자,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어, 에이엔은 마이너스 이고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비엔이 오일 때 다음 급수의 합을 구하시오. 자, 시그마 아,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어, 에이엔 플러스 삼 비엔. 자, 그 limit 계산을 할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이 이게 만약에 수렴이 된다면, 어? 수렴이 됐을 때 그때는 이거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어? 나눌 때는 이제 분모만 영이 아니면 돼. 그래서 그거를 자유롭게 해도 돼요. 그런데 이제 이게 시그마가 되잖아. 자, 시그마일 때는 어, 여기서 곱하기 나누기는 자유롭게가 안 됩니다. 어? 곱하기 나누기는 안 돼. 그런데 더하기 빼기, 예, 이거는 돼요. 더하기 빼기 하고 상수를 곱하는 거. 어, 무슨 얘기냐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an 곱하기 비엔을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an 곱하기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bn, 요거는 안 돼. 어? 알겠지? 그 안쪽에 있는 곱셈을 바깥쪽에 있는 곱셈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없어요. 나눗셈도 안 되고. 그런데 더하기 빼기는 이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문제를 지금 여기가 지금 더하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계산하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에이엔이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삼 곱하기 비엔은 오고, 어, 그래서 이게 답이 십삼이다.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된단 말이야. 더하기 빼기 이게 돼. 곱하기 나누기 안 돼. 시그마는. 어, limit는 됩니다. limit는 되는데 시그마는 곱하기 나누기를 분리해서 계산할 수가 없어요. 상수를 곱하는 거는 괜찮아요. 여기 삼 곱해지고 이런 거는 괜찮아. 에이엔하고 비엔을 곱한 거 나눈 거를 분리시킬 수는 없다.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어, 무한대까지 오에이엔 마이너스 이비엔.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오 곱하기 에이엔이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비엔은 오고, 그래서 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이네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답이 나오죠.